함양 상림에 갔다가 옆에 있는 문화예술회관에 불멸의 화가 반 고흐 전시 현수막이 걸려있어 반신반의의 심정으로 가보았습니다. 이 산골까지 어떻게 비싼 그림을 들고 와 전시를 할까 생각했는데 가서 보니 레플리카, 즉 복제품 전시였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로 제품을 복제한 것으로 보이는데 붓터치까지 살아있어 원작 못지않은 생생한 감동을 느끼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화집에서 보던 고흐의 대표작들이 대부분 전시되어 오히려 진품 전시를 보는 것보다 낫게 느껴졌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미술관에서 몇 점씩 고흐의 작품을 본 적이 있었지만 이렇게 그의 대표작들을 생생히 볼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 전시를 기획한 사람에게 훈장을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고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화가입니다. 젊어서 그의 그림을 처음 보았을 때의 감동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저는 서양 미술이 고흐 이전과 그 이후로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처음으로 그림에 자기 안의 것들을 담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 밖의 것들만 그릴 때 그는 홀로 자기 안의 것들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그림은 감동이 다릅니다. 그의 그림을 보고 있으면 가슴이 떨려옵니다. 전시는 팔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시간 되시는 분은 멋진 함양 상림 구경도 할 겸 방문하시면 잊지 못할 감동을 경험하실 겁니다. 영동에도 이런 전시가 왔으면 좋겠습니다.